창에 찔려서 죽어. 막대기에 맞아서 죽어. 오늘의 컨텐츠, 즉사 치트가 너무 강력해서 이 세계인들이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만, 너 죽어. 불에 타 죽어. <laughs> 돌멩이에 맞아 죽어. <laughs> 야, 이렇게 강력해 보일 줄 몰랐는데. 재밌구만. 아, 오랜만에 참교육을 하니까 재밌구만. 여러분들이 참교육 시리즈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궁디기가 아주 탐스럽구만. <laughs> 궁디기, 너 궁두기로 치욕스럽게 죽어라. 죽었구만. 떨어져서 죽어. <laughs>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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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우! <laughs> 떨어져서 죽어버렸구만. 너 도끼로 죽어. 창에 찔려서 죽어. 막대기 맞아서 죽어. 등반 도끼로 죽어. 피 묻은 도끼로 죽어. 대장 도끼로 죽어. 몽둥이로 죽어. 칼로 죽어. 대촉으로 죽어. 거북이 등껍질로 죽어. 뼈다귀로 죽어. 고기로 죽어. 고기로. 두개골로 죽어. 투명탄으로 죽어. 생다리로 죽어. 전기톱으로 죽어. 생선으로 죽어. 총에 맞아 죽어. 화살에 죽어. 멋진 화살로 죽어. 더 멋진 석곡으로 죽어. 다이너마이트로 죽어. 머리폭탄으로 죽어. 폭발물로 죽어. 녹슨 도끼로 죽어. 테니스 공처럼 죽어. 역시 테니스 공처럼 죽는구만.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넌 나한테서 달아날 수 없어. 넌 나한테서 달아날 수 없어. 너네 다 죽어. <laughs>